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맹독무덤부터 에, 저주무덤, 부패 이 단, 고전장까지 쭉 시즌투 어, 장비 파밍 던전 클리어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 조금 늦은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에, 이제 막 시즌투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서 아, 요렇게 던전이 바뀌었고 요렇게 클리어 하는구나 라는 느낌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향이 냄새가 나요.
어, 이미 시즌 원 때 어, 많은 던전들을 거쳐왔고 어, 보스 기믹이 조금 바뀌긴 했는데 그렇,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아가지고 뭐 그렇게 어, 적응하는 데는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일단은 하피는 음, 시즌 원도 그렇고 가장 쉬운 던전이고 가장 중요한 장비들이 드랍이 되는 에, 곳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try 하실 겁니다. 일단은 시즌 원에 비해 크게 바뀌진 않았는데 바뀐 것만 좀 보면은 음, 어, 요거, 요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고 뭐 아군 디버프 제거, 그러니까 얘뿐만 아니라 이런 불꽃들 디버프도 자체적으로 제거하는 것들이 있고, 삼 단 치기 후에 시즌 원 때는 아마 방어력을 깎았는데 그런 거 없이 어, 치기 할 때마다 불꽃이 같이 때린다. 그렇지만 이 불꽃은 디버프가 있을 때는 어, 공격을 안 해요. 그래서 광역 디버프가 필요하고요. 어, 그리고 예, 공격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예, 불꽃의 공격을 유도하며, 예, 그리고 음, 디버프 보유할 때마다 지원 확률이 감소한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지원을 안 하겠죠. 뭐 이런 건데 뭐 설명 보기에는 조금 복잡해 보여도 실제 해보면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저는 보통 맹독 그 던전이나 다른 쪽, 쪽도 마찬가지로 빙정으로 많이 깨는데 처음 try 할 때는 예, 좀 레어 에픽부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시즌 원 때 주력 속성으로 키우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굉장히 이제 좀 쉬워졌죠. 저도 어느 정도 이제 한 시즌 투 중반쯤 돼서 이렇게 원래 정석적으로는 이 게임사의 의도는 이 불꽃한테 광역 디버프를 먹여가지고 어, 예, 집중 공격할 때, 예, 요거 할 때 같이 오지 않게끔 하는 건데 사실상, 음, 가리우스가 어느 정도 튼튼하면은 맞아도 안 아픈 경지에 옵니다. 예, 물론 막 이제 파밍하고 try 할 때쯤에는 저것도 굉장히 아프고 막 죽어나가는데, 음, 어느 정도 파밍이 됐으면은 그냥 요렇게 뭐 이제 나름 스피드 덱이고 좀 잘하시는 분들은 뭐 한 십오 초 내에 깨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쨌든 뭐 요런 던전입니다. 예, 이렇게 제가 깨는 걸 보여드렸고, 이제 초보분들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으니 이제 저희 서버에서 좀 초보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네, 클리어 하신 분 걸로 한번 볼게요. 진영 추천으로 한번 볼게요. 예, 이게 굉장히 잘 돼 있죠, 드래곤에어는. 그래서 제가 여러 개 보니까 이분이, 예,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뭐 스펙들은 대략 한 요 정도고, 음, 특히 제일 중요한 탱커, 예, 요 정도 스펙을 맞추셨습니다. 그래서 방어력은 한 삼천오백 정도 이렇게 맞췄고, 예, 얼음 주인공으로, 예, 쉴드를 부여하고, 예, 시그리드, 예, 그리고 프롤바스 이렇게 하고 계신데, 뭐 되게 뭐랄까 정석적으로 공략을 하고 계세요. 네, 여기서 아프죠? 네, 초반에는 파밍이 덜 되면 덜 될수록 더 아파요. 그리고 이제 프롤바스의 힐과, 네, 주인공의 쉴드로 버티게 해주고, 음, 가리우스는 조금 덜 쓰네요. 스킬을. 예, 직전에 쓰나 봅니다. 음, 아마 스킬 타이머 조정을 좀 하시는 것 같고, 이 타이밍이 좀 아프니까, 그리고, 예, 전체 디버프 제거 이런 것들 제거되고, 그리고 광역 공격이 좀 아프죠. 그리고 네, 시그리드랑, 어, 이, 이리나가 계속 광역 공격을 하면서, 예, 얘네들이 같이 공격을 못하게 좀 막아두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해서, 에, 뭐랄까 스펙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영웅풀이 좀 부족하더라도 에픽 레어도 충분히 깰 수가 있다. 에, 사실상 요 네 개 중에 하나만 잘 깨고 여기까지만 버티면은 이제 뭐 맹독은 그렇게 어려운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섯 개의 파밍 던전 중에 가장 쉬운 곳이라서, 예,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역시나 시즌 투가 돼도 네, 이리나랑 시그리드 잘 쓰이네요. 예, 이 두 친구는 뭐 워낙 잘 쓰이는 캐릭이기 때문에, 어, 요렇게까지, 어, 해서 어느 정도 메커니즘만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깰 수 있기 때문에, 예, 맹독 던전 차분하게 천천히 잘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맹독 던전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